그, 그 다음으로 임플란트별 특징에 대해서 제가 써본 다섯 가지 임플란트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각 임플란트별 주요 특징을 이제 요약을 했는데, 특별히 이제 씨알이라고 써있지 않은 경우 이제 PS 기준이고, instrument 버전에 따라서 각도 같은 건 조금 차이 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임플란트를 살필 때 여기 첫 번째 칼럼에 있는 재질, distal cutting thickness, posterior cutting thickness 이런 것들을 이제 위주로 이제 파악을 쭉 하고, 그 각 임플란트별로 이런 수치들이 조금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걸 잘 알고 있어야 수술을 좀 더 정확하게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여러 문제 상황에서 대처를 잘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 잘 알, 알고 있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각 임플란트별로 제조사들로, 제조사들에서 내세운 특징들을 이제 한번 살펴볼 텐데, 그 실제 이제 이런 특징들이 임상 결과와 연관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는 있되 해석에 주의를 해야 된다는 걸 이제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이제 DePuy인데, 그 sagittal kinematics를 restore하는 게 femur 임플란트에서는 이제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때 눈여겨봐야 될 특징이 이제 femur radius라는 건데, 실제 우리 무릎은 그 knee의 instant center of rotation이 이제 J curve를 그리면서 이제 돌아가죠. 그래서 extension 했을 때는 이제 제일 길고 radius가 그러면서 점차 감소를 이제 실제로 하는데, 이를 어떻게 인공관절에서 restore 하느냐가 이제 이슈인 거죠. 그래서 당연히 똑같은 J curve로 하면 좋은데, 근데 이제 인공관, 인공관절 상황에서는 meniscus나 에이씨엘, 피씨엘 등이 이제 제거돼서 없죠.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하는 게 정답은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이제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single radius, multi radius가 있고, 대표적으로 single radius는 이제 Stryker의 Triathlon이 있고, multi radius는 Zimmer가 있죠. 그래서 둘 중 어느 게 좋다 결론이 난 건 아닌데 각 시스템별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single radius는 mid flexion stability가 좀 더 좋은 거가 있고, multi radius는 flexion angle이 좀 더 좋다. 이런 걸 이제 강점으로 내세우죠. 그래서 Attune은 그 사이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Gradius curve라고 하고, 그 이게 radius가 점차 이제 감소를 하는데 이제 다른 뭐 Zimmer 정도로 감소하진 않죠. 그래서 이전 버전 대비 조금 cam도 좀 부드럽게 이제 디자인을 했고, 그 다음에 S 플러스 기술이 이제 최근 도입된 기술인데, Attune에 이제 한 삼, 사 년 전쯤에 fixation 이슈가 있었죠. 그걸 대처하기 위해서 도입된 기술이고, Microblast랑 Macroloc이라 그래서 이제 요거 시멘트를 이제 가두고 fixation을 좀 더 좋게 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시멘트 포켓에 시멘트를 이제 가둘 수가 있죠. Patella도 이제 특징적으로 asymmetrical하고, 그래서 bone coverage가 좀 더 이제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이전 버전 대비 이제 tracking도 조금 더 개선이 됐고, 그 다음으로 이제 Stryker입니다. Stryker는 이제 아까 언급했듯이 single radius고, 그래서 이제 constant ligament tension and stability in flexion이 이제 장점이고, 그다음에 stabi 결국에 이제 stability가 좀 더 좋다는 장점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flange angle은 이제 다른 임플란트에 비해 좀 더 있는 편이고, 그 tibia 폴리에틸렌은 이제 symmet, symmetrical한 디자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flexion rod를 제공해서 bowing이 있는 환자한테서 좀 더 downsizing이 가능하고 notching이 생길 가능성이 조금 더 적습니다. Notching이 생길 가능성이 좀 더 적은 게 장점이죠. 그 다음에 이제 Zimmer입니다. 현재 임플란트 중에서 이제 가장 다양한 사이즈 옵션을 제공하죠. 그래서 이전 이제 엘피에스 Flex 대비 이제 cutting thickness도 조금 감소하고 여러 디자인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이즈 옵션이 일 내지 이 밀리미터 정도로 굉장히 촘촘하게 있고, 그래서 개인별로 이제 사이즈를 거의 정확하게 이제 맞출 수 있는 게 장점이고, 그 다음에 narrow 타입도 이제 제공하기 때문에 에이피가 큰 환자들한테 적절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이제 multi-radius 디자인이고 이전 버전 대비 이제 폴리에틸렌의 이제 post thickness post의 스트레스가 좀 더 감소했죠. 그 앞선 세대인 엘피에스 Flex가 이제 굴곡 각도를 위해서 이제 posterior bone cutting이 꽤 많았는데 Persona는 요거를 이제 좀 더 줄여서 bone conserve가 좀 더 가능하고, 그 다음에 tibia의 asymmetric한 디자인을 이제 채택하고 있어서 bone coverage가 좀 더 좋죠. 이전 버전 대비 훨씬 넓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insert는 이제 일 밀리미터 단위로 이제 제공이 되고 어, trial 시에 그 insert 전체를 빼지 않고 가운데 sheath만 교체해서 이제 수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sheath만 교체해서 십사, 십에서 십사 밀리미터까지 이제 커버가 되기 때문에 좀 더 빠르고 간편하죠. 그 다음에 Vanguard입니다. Rounded sagittal profile가 좀 더 깊은 trochlear groove를 이전 버전 대비 이제 갖고 있고, trochlear groove가 이제 더 넓어, 더 길고, 그래서 다음과 같은 이제 이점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roximal 이제 trochlear groove가 이제 넓죠. 그래서 patella tracking에 좀 더 장점이 있고, 박스가 이제 이전 버전 대비 감소해서 이제 골 제거가 좀 더 줄었죠. Bone conserve가 좀 더 가능하고, 다른 임플란트들이 이제 femur tibia 사이즈 매칭을 이제 고려해야 되는데 어, Vanguard는 이제 그런 게 필요 없이 모든 임플란트가 사이즈 매칭이 됩니다. 그것도 장점이고, 그 다음에 하나의 이제 tibia plate에 그 least constraint부터 피에스 Plus까지 여러 insert를 조합할 수 있는 것도 이제 장점이죠. 특히 이제 피에스 Plus는 국내 수입되기 때문에 ligament instability가 있는 경우에 뭐 이제 브이브이씨로 넘어가지 넘어갈 정도는 아닌데 약간의 좀 instability가 있다, 그런 경우에 이제 사용 가능하죠.
그 다음에 제가 수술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여러 선생님들 수술법 그리고 해외 여러 기관들을 이제 방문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확인하고 난 다음에 제 나름대로의 이제 결론을 바탕으로 이제 이렇게 수술하고 있고, 그 뭐 현재까지 하면서 이제 크게 좀 문제 없이 편하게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approach를 살펴보면은 이제 midline skin incision을 하고 parapatellar arthrotomy를 하고 그 다음에 fat pad를 excision을 합니다. Fat pad excision 할 때는 그 손가락을 patellar tendon이랑 fat pad 사이에 쑥 넣으면은 그 이제 갈라지는 면이 나오는데 뭐 갈라지는 면을 기준으로 이제 excision을 하죠. 그 다음에 그 femur 상부에 이제 synovium을 minimal하게 excision하고 medial meniscus anterior horn을 일부 excision을 합니다. 그래야 또 시야가 더 좋고 수술하기 편하죠. 그 다음에 deep 엠씨엘을 release를 하는데 요 정도 release 합니다. 그래서 많이 하진 않고 약간 뺄 수 있을 정도로만 release를 하고, 근데 환자에 따라서 varus가 심하고 그 contracture가 심한 환자들은 요거보다 더 밑에까지 처음에 preliminary release를 할 때 좀 더 많이 하, 하게 되죠. 그 다음에 osteophyte를 excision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bone cutting을 하는데 bone cutting 하는 방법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totally 할 때, 인공관절 할 때 bone cutting을 여러 개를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필요한 bone cutting은 이제 세 가지이죠. Proximal tibia cutting, distal femur cutting, 이제 에이피 커팅이고 그, 그 중에 이제 distal femur cutting이 extension gap을 결정하고 에이피 커팅이 이제 flexion gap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bone cutting을 실제로 어떻게 할 거냐, 그 세 가지 방법이 이제 크게 있죠. 첫 번째로는 measured resection, 그 다음 두 번째로는 gap balancing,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 두 가지를 이제 섞어서 쓰는 modified measured resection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저는 이제 modified measured resection을 쓰는데, 요거는 이제 extension gap은 measured로 하고 그 다음에 flexion gap은 gap balancing 테크닉으로 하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섞어 쓰는 거, 거죠. 그 우선 이제 measured resection의 개념을 살펴보면은 이거는 임플란트의 thickness가 resection thickness라고 이제 보는 겁니다. 그래서 bone cutting을 ligament balancing 상관없이 independent하게 예를 들어 구 밀리미터 뭐짜리 임플란트면은 distal cutting thickness가 구 밀리미터다. 그러면은 거기 맞춰 딱 구 밀리미터를 딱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환자들에 따라서 이제 갭이 차이가 날 텐데 그런 거를 나중에 soft tissue balancing을 통해서 커팅을 다 하고 나중에 맞추는 게 이제 measure, measured resection 테크닉이고, 그 다음에 이제 gap balancing 테크닉은 soft tissue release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proximal tibia 커팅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bone cutting 이제 있죠. 그래서 나머지 bone cutting을 이 갭에 맞춰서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soft tissue release를 이제 정확하게 잘 자기가 맞춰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거를 못 맞추고 나중에 추가로 release를 더 한다. 그러면 이제 bone cutting이 다 엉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technically 좀 더 demanding하고 그 다음에 결과가 reproducible하게 나오기가 조금 더 어려운 측면이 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어, gap balancing을 할 때 tension도 이제 적절히 맞춰야 되는데 tension을 여기 이제 tensioner를 맞춰서 이제 보통은 이제 하게 되는데 tension도 너무 많이 주면은 이게 bone cutting이 엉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힘을 너무 세게 주면은 medial보다 lateral이 더 lateral 쪽이 더 lax하게 잘 늘어나기 때문에 lateral이 더 늘어나서 bone cutting이 asymmetrical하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두 테크닉을 이해를 하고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잘 쓸 줄 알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일단은 이제 approach를 하고 나서 distal femur cutting을 먼저 하게 되는데 가이드 넣을 곳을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하죠. 그래서 어 우리가 아까 봤, 이전에 봤듯이 이제 엑스레이 measure 하는 거에 따라서 entry point를 다르게 한다 그랬는데 그 어, 리, 음, planning 한 대로 이제 보통 이제 커팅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운데보다 medial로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옮겨서 entry point를 잡고 이제 하는 거고 어, distal 커팅을 할 때 이제 flexion contracture가 있는 환자들이 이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도까지는 이제 additional 커팅을 안 하고 이십 도가 넘어가는 경우, 뭐 예를 들어 삼십 도의 contracture가 있다, 이런 환자들은 이제 이 밀리미터 정도 distal 커팅을 먼저 더 할 수 있습니다. 음, flexion contracture 이십 도까지는 semimembranosus나 posterior medial release를 하면은 더 additional 커팅 없이 이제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보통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distal 그 entry point를 만들었으면은 distal 커팅 가이드를 이제 일치 이렇게 밀착을 시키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transepicondylar axis랑 parallel하게 이제 밀착, 밀착시키는 게 중요하고 이게 이제 회전이 되게 되면은 이게 삐뚤 원통처럼 이게 커팅이 asymmetrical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주의를 해야겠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커팅하는 게 목표죠. 그래서 mechanical axis에 perpendicular하게. 그래서 femur 가이드를 이렇게 잘 집어넣고 transepicondylar axis에 parallel하게 밀착시키면은 이제 이렇게 커팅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tibia 커팅을 하게 되는데 tibia 커팅은 이제 가이드를 보면은 보통 이렇게 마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크를 그 tibia의 에이피와 일치시키는 게 중요하고 tibia 에이피는 보통 이제 피씨엘 insertion부터 tibial tuberosity medial one third 이 라인을 이제 보통 tibia 에이피로 삼죠. 그래서 여기 맞춰서 일치를 시키고 커팅을 하면은 정확하게 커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할 거는 그 tibia의 에이피랑 ankle의 에이피는 이제 이십삼 도 정도 이제 차이가 있죠. 이걸 이제 알고 있어야지 수술할 때 헷갈릴 일이, 일이, 일이 좀 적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ibia 커팅 가이드는 로테이션도 중요한데 Sagittal alignment도 잘 맞춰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커팅의 목표는 그 mechanical axis에 perpendicular하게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cutting guide를 넣을 때 요 환자분의 이제 이런 anterior의 그 soft tissue라든지 그 다음에 tibia anatomy 때문에 요 cutting guide의 위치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proximal에서는 two finger 정도 들어가고 distal에서는 three finger 정도 들어가는데 요건 환자마다 좀 다를 수 있어서 엑스레이를 보고 미리 예측을 하고 좀 들어가면 좀 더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coronal, 그 다음에 sagittal plane에서 각각 mechanical axis에 perpendicular하게 proximal tibia 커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커팅할 때 주의할 점은 환자마다 ligament laxity가 있는 환자들도 있습니다. 그런 환자들은 커팅을 어 원래 이제 lateral 구 밀리미터, lateral 구 내지 십 밀리미터, 그다음 medial 이 밀리미터 정도를 이제 보통 맞춰서 하, 하는데 그런 커팅을 할 때 거기 구 밀리미터에서 맞춰서 하면은 나중에 insert가 보통 두껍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이제 varus valgus를 이제 체크해 봐서 physical로 해서요. 그래서 체크해 봐서 laxity가 있는 경우에는 커팅을 구 밀리미터나 십 밀리미터보다 한 이 밀리미터 정도 under cutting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distal femur 커팅, proximal tibia 커팅을 하게 되면은 하고 나면 이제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이론적으로 mechanical axis에 perpendicular하게 커팅이 각각 잘 된 상태고 환자가 이렇게 varus가 심하지 않은 무릎에서는 갭이 symmetrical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에이피 커팅으로 진행을 하는 거고 이때 갭이 차이가 이 밀리미터 정도, 이 밀리미터 이상 나서 gapper가 안, gapper가 안 들어가거나 혹은 뭐 lateral이 너무 loose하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additional release를 보통 하죠. 보통 medial이 타이트하기 때문에 deep 엠씨엘, posterior oblique ligament, semimembranosus까지 이제 release를 합니다. 그러면은 대부분의 경우에 이 밀리미터 이상의 asymmetrical한 갭은 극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femur sizing을 이제 해야 되는데 sizing 하는 criteria는 이제 에이알, 피알 두 개가 있죠. 에이알은 anterior referencing, 피알은 posterior referencing인데 요거는 이제 instrument가 이제 기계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 내가 쓰는 기계는 어떤 기계는 뭐 에이알이다. 뭐 이를테면 펄소나는 에이알이다. 그 다음에 뭐 스트라이커는 이제 피알이다. 이런 걸 알고 있어야겠죠. 각각의 장단점을 살펴보면은 에이알은 notching이 이제 적은 게 장점이고, 근데 이제 flexion 갭이 우리가 생각한 거랑 차이가 좀 날 수 있죠. 그래서 에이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론적으로 between size가 이제 선택이 되는 경우에 작은 사이즈 선택이 좀 더 유리하다고 돼 있고, 피알은 notching 발생 혹은 overstuffing이 가능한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flexion 갭이 일정한 또 장점이 있고, between size인 경우에는 notching을 피하기 위해서 이제 큰 사이즈 선택이 좀 더 유리하고, 근데 최근에 그 임플란트들이 아까 펄소나도 얘기했지만은 거의 뭐 일, 이 밀리미터 간격으로 사이즈가 굉장히 촘촘해졌기 때문에 에이알피알의 장단점은 이제 굉장히 모호해진 이제 모호해졌죠, 최근에는. 그 이제 notching이 발생하는 경우에 이제 periprosthetic fracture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안 생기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stylus 위치는 우리 femur에서 lateral one third 정도 되는 지점에 위치하면 됩니다. 네, 이게 이제 sizing을 하는 모습인데 티이에이 그어놓고 Y side line 그어놓고 여러 가지를 참조를 해서 하죠. 그래서 이제 sizer를 위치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로테이션을 결정하게 되는데 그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보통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갭 테크닉을 이제 쓰는 거죠. 그래서 어, 환자를 이제 다리를 hanging을 시키고 그 다음에 proximal tibia 커팅 한 거랑 갭을 보죠. 갭을 봐서 이런 식으로 이제 equal gap이 됐다. 그러면 요 로테이션을 정하는 거고, 만약에 equal gap이 아니다. 그러면 여기서 external rotation을 더 시킵니다. 보통 이제 medial이 타이트하기 때문에 external rotation을 많이 시키게 되는데 최대 구 도 정도까지 이제 그렇게 external rotation을 이제 시킵니다. 이렇게 이제 커팅을 하죠. 이거는 잘 이제 갭이 잘 얻어진 거고, flexion gap이. 근데 이제 만약에 flexion gap이 구 도 돌렸는데도 asymmetrical 하다. 그러면 이제 pie crust를 해서 이제 보통 그걸 해결을 하죠. 그래서 이제 ligament trial을 넣고 이제 갭을 보고 이렇게 이제 갭이 flexion extension에서 각각 symmetrical하게 된 거를 이제 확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도 갭이 이제 asymmetrical 하면은 이제 ligament balancing을 해야 되는데, ligament balancing 할 때는 기본적으로 그 엠씨엘, 엠씨엘이 이제 뒤쪽에는 extension gap이랑 연관돼 있고 엠씨엘의 앞쪽은 flexion gap이랑 연관되어 있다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 외에 기본 원칙으로는 그 flexion extension gap이 symme, symmetrical 하면은, 근데 이제 symmetrical 한데 문제가 있다. 그건 이제 tibia의 문제고, flexion extension gap이 asymmetrical하다. 그러면 이제 femur의 문제입니다. 이게 이제 기본 원칙이고, 각각 이제 시나리오들을 살펴보면은 그 extension이 타이트하고 그 다음에 flexion도 타이트하다. 이러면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tibia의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둘 다 타이트하기 때문에 proximal tibia 커팅을 더하면 되고, 그 다음에 둘 다 loose한 경우, 둘 다 loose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tibia 문제겠죠. 이런 경우에는 폴리에틸렌을 좀 더 두꺼운 걸 쓰거나 뭐 혹은 뭐 심한 경우에는 metallic tibial augment를 쓸 수도 있죠. 그 다음에는 이제 asymmetrical한 경우인데 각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Extension gap은 잘 맞는데 flexion gap이 이제 loose한 경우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trial을 넣고 anterior posterior draw를 해봤을 때 이게 완전 빠지게 되죠. 구십 도에서 완전 빠지거나 덜렁덜렁한 경우. 이제 가장 난감한 상황인데 이제 이렇게 이제 되지 않도록 해야, 해야 되죠. 그래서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anterior referencing, posterior referencing sizer 둘 다 그 anterior 혹은 posterior translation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커팅 전에 flexion이 굉장히 느슨할 것 같은 환자들은 그 posterior로 한 이 밀리미터 정도 translation을 시켜서 커팅을 하게 되면은 이런 거를 예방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커팅하고 나서 이제 이런 게 발견이 됐다. 그러면은 PS trial 하고 나서 이제 figure four 포지션에서 빠지지 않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빠지지 않으면은 그건 뭐 괜찮은 거지만은 만약에 빠지면은 그 extension gap을 좀 손해를 보더라도 두꺼운 insert를 써가지고 flexion gap을 느슨하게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제 그 외에 이제 이론적으로는 뭐 뒤로 보내는 거, 그다음 metallic augment를 쓰는 게 이제 가능하지만은 커팅이 다 되고 난 상황에서 이제 이런 건 이제 잘 여의치가 않죠. 그 다음으로 이제 extension에서 타이트하고 flexion은 이제 괜찮은 경우, 흔히 볼 수 있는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posterior capsule release, femur에서 posterior capsule release를 하거나 아까 말했듯이 semimembranosus, POL 이런 걸 release를 하는 걸 좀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그런 거 해도 안 되면은 이제 distal 어, distal femur 커팅을 조금 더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 extension은 잘 맞는데 flexion이 타이트한 경우, 이럴 때는 이제 insert가 잘 안 들어가게 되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씨알이면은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피씨엘 recession을 이제 하면 되고, 그런 게 아닌 경우에는 이제 downsizing을 해야 되죠. Femur 커팅을 다시 한다거나 downsizing을 해야 되고, 혹은 그 posterior slope이 컷, 어, 적은 경우에는 그 posterior slope을 좀 더 줘서 tibia 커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xtension에서 loose해서 recurvatum이 되고 flexion은 좋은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그 distal femur 커팅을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생기는 경우인데, 이럴 때는 그 폴리에틸렌을 조금 더 두꺼운 걸 써서 extension gap을 좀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flexion gap을 다시 이제 평가를 보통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femur 사이즈가 조금 더 줄어들게 되죠. 그 외에 distal femur augmentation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이건 잘 쓰진 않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한 것들이 이제 그림으로 이제 살펴보면 다음과 같으니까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시죠.
그 다음에 이제 box cutting을 이제 하고 피에스인 경우에 peg drilling을 하는데 그 femur 임플란트의 위치는 센터가 제일 좋죠. 당연히 좋은데 뭐 때에 따라 여의치 않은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수술 전에 계획한 대로 이제 해야 되겠고, 기본적으로는 medial보다 조금 더 lateral로 가는 것이 tracking이 좀 더 좋습니다. Patella tracking이. 그 다음에 임플란트는 가능하면은 사이즈를 최대한 큰 걸 써서 cortical bone에 이제 임플란트가 직접 contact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trial 임플란트를 통해서 이제 final 체크를 하게 되는데, 이때 체크해야 될 사항은 range of motion을 살펴보고 lift off가 없는지 특히 이제 CR 쓰는 경우에 살펴봐야 되겠고, patella maltracking이 없는지 살펴봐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갭을 살펴봐서 갭이 symmetrical한지 살펴봐야 되겠고, 구체적으로는 varus valgus extension에서 varus valgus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figure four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십 도 flexion에서 에이피 translation을 해서 이제 갭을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xtension을 해서 tibia 임플란트 로테이션을 정해야 되는데, 저는 주로 이제 다리를 extension해서 femur 임플란트와 가장 이제 매치되는 contact point가 넓고 매치가 잘 되는 지점을 보통 tibia 임플란트 로테이션으로 정합니다. 그 후에 이제 로테이션 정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PCL, 그 다음에 medial one third를 있는 요 라인을 기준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anteromedial cortical 라인을 기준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세 가지를 잘 이제 섞어 섞어 가지고 어, 어느 하나가 이상한 거 없이 세 개가 다 조화롭게 잘 되는 지점을 찾아서 하면 좋죠. 그 다음에 이제 cementing을 하는데 어, 이제 시멘트는 high viscosity 시멘트가 있고 low viscosity 시멘트가 있죠. 저는 이제 주로 high viscosity를 쓰고 Palacos나 Refobacin 이런 게 이제 high viscosity에 해당됩니다. 이게 좀 더 다루기가 쉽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강하죠. 그렇지만은 revision rate가 차이 나느냐에 따 대해서는 조금 더 debate가 현재 있는 상태고, 시멘트는 이제 vacuum mixing을 해서 이제 쓰도록 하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 bone 각각 cementation을 해서 bisurface cementation을 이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 그 시멘트 pocket에 뭐 다른 fat이나 water가 차는 거를 이제 방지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early door phase에 이제 우리가 시멘트를 다뤄서 그 finger pressurization을 해서 bone에 최대한 많이 들어가게 하는 게 이제 중요하겠습니다. 그런 cementing 테크닉은 저희 교실에서 이제 이전에 발표했던 논문을 참고하면 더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ranexamic acid를 intra-articular로 이제 주입을 하고 periarticular injection을 합니다. 그다음에 저는 이제 drain은 쓰지 않고 compression도 이제 하지 않습니다. 수술하고 나서는 이제 환자는 즉시 이제 weight bearing 가능하게 안내를 해서 화장실을 갔다 올 수 있게 하고 알오엠은 이제 수혈을 좀 더 줄이기 위해서 다음 날 보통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약제들을 이제 critical pathway에 넣어서 어, 최근에는 통증이라든지 nausea vomiting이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줄어들었죠. 그래서 오늘 이제 한 거를 좀 요약을 해보면은 수술 전 계획, 수술의 원칙, 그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테크닉들, balancing하는 방법, deformity가 있을 때 해결하는 방법, anterior referencing, posterior referencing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으면은 실제 수술할 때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